안녕하세요. 소소한 주식의 소주입니다. 자, 오늘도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제가 섹터를 나눠놨습니다. 한쪽은 리뷰, 하나는 추천 종목. 유튜브에서도 아마 시간대별로 볼 수 있게끔 제가 설정해 놓을 테니까요. 잘 이제 초보자, 주식을 잘 못하시는 분이나 아직 본인의 매수 방법 자체가 형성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이쪽, 그 다음에 좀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주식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게 잘 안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리뷰이지만 오늘 제가 다 매수했던 종목입니다. 매수해서 소프트뱅크 빼고는 다 성과가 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아, 쟤는 저렇게 매수하는구나, 나도 한번 뭐 배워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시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나름 저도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틀리고 완전 틀리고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네, 일단 보시죠. 일단은 제가 지금 섹터별로 나눠놨습니다. 지지선 반등이라고 했던 거, 그리고 상한가 반등, 그 다음에 저점 반등, 실적에 관련되어 있는 거 물려서 이렇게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맨 처음 보실 거 KEC입니다. 어제 제가 방송을 말씀드렸던 상황을 보셨으면 KEC에 대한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았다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침에 카톡으로 사라고 수십 번 말씀드렸지만 사셨던 분이 몇 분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사서 최고점에서 팔았습니다. 예, 뭐 다들 제가 카톡으로 저 삽니다, 저 팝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말은 뭐 거짓말이 당연히 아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팔았고요. 전날에도 저는 3,200원 라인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5일선이 얘가 급등주이기 때문에 5일선을 지킬 거다. 3,250원에서 3,280원 사이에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그 자리에서 움직였고요. 이게 제가 말씀드린 지지선 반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5일선, 이동평균선 여러가지 선을 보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지지선을 좀 공부해 나가시면 도움이 반드시 될 거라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자, 삼아알미늄 마찬가지. 삼아알미늄은 시작하자마자 사실 안 좋았습니다. 네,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일단은 장이 시작하자마자 얘 상태를 보시고, 그리고 또 하나 뭘 봐야 되냐면 얘를 봐야 됩니다. 업종 차트.
그죠? 얘는 테마가 붙어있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코스닥이나 코스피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냥 저희가 옛날에 했던 뭐 초록뱀부터 시작해서 메타버스, NFT 이런 애들은 사실 이런 뭐죠? 코스피나 이런 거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대부분. 근데 이렇게 순수하게 실적이나 이렇게 되는 종목들은 코스닥과 코스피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장 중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떨어졌지만 저는 결과적으로 회사가 기업 실적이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고, 그리고 이 정도 반등을 주고 나서 기준선에 물려있는 상황이라면 5일선까지는 충분히 여유 있고 그 밑에 또 21선, 그죠? 거기까지도 충분히 지지할 거라고 보고 기다렸거든요. 기다리고 나서 이제 얘도 21선 라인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서 3% 수익이 났고 현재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죠? 제가 매수한 근거가 명확하죠. 여러분들도 매수한 근거가 명확해야 됩니다. 제가 영어쌤이거든요. 저희 아이들한테 문법을 가르칠 때 항상 그 얘기합니다. 문법에는 문제는 항상 근거가 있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laughs> 주식에도 내가 사야 될 근거를 여쭤보면 대부분 그런 게 없습니다. 아, 뭐 올라가니까. 저는 근거를 가지고 항상 매수를 합니다. 그 근거를 바탕으로 내가 틀렸다? 그럼 뭐 데이터 수정하고 공부를 또 하면 되는 거죠. 그런 게 좀 필요한 겁니다. 네. 직업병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주식을 접근하는 건데 지금 상황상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또 보시죠. 갤럭시아에스엠. 사실 얘는 살 마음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그냥 오늘 비텐트가 상한가죠. 그래서 아, 얘도 그래도 얘도 지금 여기 21선 지지하고 튕겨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아, 보고 아, 21선 맞고 튕겨 왔는데 튕겨 올라오는 이 세기가 좀 세네. 여기까지만 떨어질 그 겁주고 그냥 올라갈라나 보다 했더니 역시나 일단은 이 라인을 깨지 않고 계속 지지를 하고 있는 걸 봤을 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샀거든요. 물론 내일 뭐 진짜 막 엄청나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반성하고 매도하고 뭐 또 사면 되죠. 뭐 주식 뭐 오늘 하루 이틀 할 거 아니기 때문에 멘탈 정리는 언제나 계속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즈미디어. 제가 이것도 그 전날에 연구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회사가 삐리하다. 좀 삐리한 게 있다. 뭐가 삐리하냐면 얘가 뭐죠? 이즈미디어 보실래요? 이게 좀 삐리합니다. 재무 봤는데 이게 좀, 예, 좀 말이 안 되는 게 이익을 엄청 많이 줄어들었죠. 매출액은 줄었는데 영업이익은 엄청 많이 이제 전달에 전 결산에 비해서 엄청 많이 줄였기 때문에 뭐지? 뭐 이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리고 회사 이사진들 포진한 것도 좀 말이 안 되는 사람들로 포진되어 있는 거 보고 이게 좀 그러네. 근데 얘도 어느 정도 블록체인과 NFT, 뭐 메타버스 이런 거와 잔뜩 관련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종목 자체가 굉장히 평이하게 가지 않습니까? 차트가? 그죠? 차트가 평이하게 갔는데 여기에 마침 장대 양봉을 만들어줘서 라인을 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들어간 겁니다. 사실 얘도 내일 떨어질지 모르죠. 하지만 5일선은 지켜줄 거라는 생각을 갖고 5일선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얘도 분명한 근거가 있어서 한 겁니다. 지지선을 보고 들어간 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수익 중. 네, 그래서 내일 뭐 마음 같아서는, 네, 여기 지금 박스권에 있는데 박스권 뛰어넘어서, 네, 37,000원에 팔고 싶은 욕심이 있을 정도로, 네, 그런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요, 상한가 반등에 관련된 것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원래 상한가 단타였습니다. 단탈러. 상한가 종목만 주구장창 단타를 하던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단타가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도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얘는 보시죠. 상한가 날 보는 겁니다. 상한가 날 보는데 뭐 완벽한 A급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얘가 문을 열었거든요. 살짝. 이 아쉬움. 이걸 문 안 열었으면 얘는 거의 퍼펙트한 상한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퍼펙트한 상한가였으면 얘가 갭상승해서 더 올라갔을 겁니다. 근데 보시죠. 별로 올라가지도 못했어요. 보시면. 그쵸? 여기 앞에 시초에서 그렇게 많이 올리지 못했거든요. 갭으로. 그리고 나서 떨궜잖아요. 그래서 떨구는 자리를 이제 저는 많이 떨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타점에서 제가 아마 언제 했냐면 이때 샀을 겁니다. 정확하게. 예, 이것도 사실 제가 이거 매수해요 라고 하는 시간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뭐 거짓말을 해서 뭐합니까? 저는 네, 확인을 항상 시켜드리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사서 정확하게 여기서 팔았습니다. 예, 제가 팔렸는지도 몰랐습니다. 예, 일하고 있어가지고 29,650에 정확하게 팔았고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성과를 냈습니다. 얘도 상한가 단타 이렇게 한다는 거, 네, 보여드렸죠. 얘도 근거가 있습니다. 뭐가 근거냐? 얘는 A급 차트가 아니다. A급 차트가 아니니까 내려올 거다. 내려올 건데 조금 평소보단 많이 내려올 거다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잡을 수 있었던 겁니다. 경험치죠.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얘가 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면 난 사러 가야지. 근데 그거 아니면 나는 안 갈래. 무서워. 이겁니다. 제 마인드는. 보시죠. 소프트캠프 보실래요?
이거는 제가 지금 물려있죠. 마이너스 1% 물려있는데 내일 뭐 더 떨어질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차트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상한가 분명히 만들어줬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한가가 여기서 만약에 그냥 퍼펙트하게 문을 닫고 들어갔으면 저는 얘를 샀을 겁니다. 예. 좀 높이 샀겠죠. 근데 여기서 열려있죠, 문이. 그죠? 문이 이렇게 열려있습니다. 문이 열렸다는 건 좀 찝찝하다, 흔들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엄청 많이 흔들어 댔습니다. 그죠? 물론 뭐 여기 들어와서 수익을 내실 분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물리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왜냐? 얘는 기본적으로 엄청 흔들 수밖에 없는 게 상한가가, 지금 제가 상한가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상한가 일단은 비텐트? 비텐트. 근데 오늘 제가 보면 상한가 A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A급을 본 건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고요. 일단 A급은 그냥 이게 딱 상한가 들어간 다음에 그냥 다 닫혀 있다는 거. 상한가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 풀리지 않은 애들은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풀린 애들은 막 미친놈처럼 엄청 요동을 칩니다. 보이시죠? 엄청 요동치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그린데 얘는 왜 샀냐? 너 왜 샀어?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기본적으로 라인이 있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제가 지금 선 거놓은, 그죠? 분봉에서 나와 있는 이 선 라인에서 이 선까지 오면 나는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그죠? 이런 생각을 하고 이 근방에서 사실 매수를 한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laughs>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손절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반성하면 되죠. 뭐 이거 빨리 팔고 그리고 빨리 딴 거 사러 가면 되니까요. 저는 뭐 다른 데 가서 먹을 자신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빨리빨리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수를 하실 때 근거가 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냥 좋은 종목이니까, 그냥 뭐 거래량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거는 사실 저는 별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상한가 매수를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결정적 이유는 저도 멘탈이 굉장히 많이 흔들리거든요. 멘탈이 엄청나게 좌우로 흔들리기 때문에 안 하는 거지 못해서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절대. 네. 일단 여기까지가 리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끊고 <clears throat> 자, 추천 종목 갈게요. 추천 종목의 하나는 캠트로스인데 사실 뭐 얘는 전부터 쳐다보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예. 그렇게 실적이 좋고 뭐 이렇진 않아요. 근데 라인 지킬 거 다 지켜주고 기준선까지 물고, 자 보시죠. 저의 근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공부해야지 다시요. N자, N자, N자. 자, N자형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요소가 되죠. 그쵸? 여기 지금 양봉, 음봉, 양봉, 여기도 음봉이라고 치고 빵! 이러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기 때문에 캠트로스를 추천드린 겁니다. 그러면 켐트로스에 네가 캠트로스를 추천하면 매수가는 얼마로 정해야 될 거냐? 그럼 당연히 기준선 보고 가야죠. 15,700원. 15,700원 매수할 수 있으면 그 라인에 회수. 만약에 날아가면 미안, 우리는 우리의 인연은 아닌 것 같아 라고 보내줘야 되는 겁니다. 예, 올라가요. 잘못 사면 진짜 최고점에 물립니다. 예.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 네, 항상 기준을 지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렵습니다. 압니다. 근데 돈을 벌고 싶으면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자, 크리스에프앤씨. 자, 얘는 실적이 엄청 좋습니다. 골프웨어 관련돼 제가 골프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만 실적이 엄청 좋게 나왔고, 마찬가지로 그죠? 그림 똑같습니다. 아까랑 이제는 어느 정도 보실 줄 아실 거라 봅니다. 장대 보여주고 N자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기준선에 물려있네. 기준선에 물려있으면 얘가 옆에 매물대가 조금 있네. 매물대가 조금 있으면 얘가 진짜 갈 마음이 있다면 조금 더 눌러주고 가지 않을까? 매물 소화를 하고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한 근거로 해서 저는 얘를 매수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장중에도 저는 계속 제가 뭘 사는지에 대해서 코멘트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잘 별로 좋은 게 없으면 안 하겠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해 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안 쫓아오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왜냐면 저도 다 맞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일단은 한번 믿어보시길 바란다는 거 그 말 꼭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카톡방은 계속 무료로 이렇게 운영이 될 거라는 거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좀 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얼마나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지금까지 발자취를 봤을 때는 이거 날 안 믿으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실적이 저는 엄청 낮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생각은 30명에서 40명까지만 하고 더 이상은 절대 문을 열 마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이즈가 더 커지면 세력이 돼버리거든요. 세력이 돼버리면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돈을 잃을 가능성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전 세력화를 최소화시키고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는 양만 할 거라서, 네, 혹시 제 방송 지금 보고 있으신 분들 중에 처음 보신 분이라면 저는 제 방에 들어오신 초보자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혼란스럽거든요. 고수님들과 저와의 신경전. <laughs> 내가 맞냐 네가 맞냐 신경전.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사실 다른 사람들 보고 있으면 에이 제가 맞아 틀려 뭐 이런 생각 하니깐요. 그건 너무나 당연한 거라서 고쳐나가면 되는 거죠. 예, 저도 고쳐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사람 것도 많이 보고요. 네, 일단은 오늘 감사하고요. 네, 오늘도 항상 감사하고 제 방송 너무 보셔서 감사해주고, 네, 정말 좋습니다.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네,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진짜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항상 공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ve been living under a blanket of gray sky.